뒤로 정권 교체됨 이렇게 썼어요.
개구시네. 잘했네.
선생님이 좋아하시던데?
선생이 잘못했네.
좋아하시던데? 야, 너 이거 맞았어 이러면서 좋아하시던데? 중학교 때 얼마나 좋아했는데요?
선생이 잘못했네. 나. 아, 미친 스나이퍼, 씨.
<clears throat>
선생이 잘못했네, 그거. 그럼 결국에 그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이 중요한 게 선생이 잘못했다는 내용이네요?
그렇죠?
아니죠.
<laughs>
염석대가 개기끼라는 거지 이제.
아니죠.
아니, 선생이 나쁘네.
선생님 잘못했죠.
선생만 없었으면은 다 잘 먹고 잘 살 스토리였네.
이프님 잘못 배우셨네. 아.
에이, 스토리를 잘 모르시네.
그 정권이 문제였구나.
그럼요. 근데 다 탈 거 다 탄 거 아니야, 지금? 아직도 탈 게 남았어요?
네, 픽락으로 열어야 돼서 오래 걸려요.
몇 개 남았어요?
글쎄요. 앞에 있는 차 두 개는 다 땄으니까 제가.
지금 차 하나만 더 타면 돼요.
근데 경찰도 많이 줄었어요.
차 하나만 더.
아, 여기 남았구나.
마지막 차량 하나 남았어요.
아니, 경찰들이 이제 그게 없나봐요. 애들이. 병력이 없나봐.
또 그 우측 상단에 Expensive Ability 쓸 거예요. 쓸 거예요.
지금 그 인질 모양 떠 있잖아요, 베라님.
예.
그게 이제 잠깐 쉬는 타임이란 거고요.
아.
이거 끝나고 노란색 표시로 쭉 뭐 글씨 지나가면은 그때부터 이제 경찰 습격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렇대요.
격자리 옵니다.
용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런 거였구나. 아, 결국에 병력 없어갖고 다른 지방에서 오고 있다, 이거네.
그쵸, 그쵸.
지원 정도?
아니 얘들 왜 나 이렇게 많이 때려?
이제 두 개 남았어. 그거, 저거 열고 이것만 열면 끝난다.
저 저격수 저한테 주시면 안 될까요?
뭘요?
가져가세요 그러면.
저격수요. 제가 저기를 해야 돼서 무기를 언락해야 돼서 저격수를 잡아야 돼요.
됐다. 다 털었다. 가자.
아, 저격수 안 보여.
다 턴 거 아니야?
잡았다. 갑시다 그러면 이제. 나 다운됐정.
놓고 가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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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벌, 나 진베라님 버릴 거야.
<laughs> 아, 지금 n분의 1이 없어졌잖아, 여러분들. 아, 머리를 못 쓰네. n분의 1이 지금 이제 다 끝나고 n분의 1이 딱 끝났는데. 어? 머리 하나가 없어졌는데 왜? 아, 이런, 이런, 이런. 머리를 못 쓰시네.
에이.
<laughs>
베라님 5번 누우셨는데요?
아, 졸려갖고 피곤해갖고 요즘 방송 너무 많이 했나봐.
아, 너무 쉬신다 진짜.
아, 피곤해요, 요즘. 너무 피곤해.
어라? 아, 맞다. 이거 다음날도 있지?
네, 이거 2개예요, 2개.
그래도 돈 꽤나 받겠는데?
돈 옮겨야 돼요.
다 털어갖고? 아닌가요?
모르겠네요.
그래도 이게 노멀이라서 별로 많이 안 줄걸요?
님들 실망.
아,
되겠네.
님들 때문에 지금 시청자 15명 있어요.
뭐야, 이거 plan A로 해야 되나? 야, 진짜야, 이거 plan A로 해야 돼?
16명. 이거 plan A로 하라고요?
B로 해야 되지. 우리는 재미를 위해서 B로 할 거야.
그럼요.
저희는 남자니깐요.
우리는 무조건 B예요.
재미를 위해서 B야.
그럼요. A는 진짜 보는 거 지루해. 뭐 하는지도 모르고. 다 싸잡아 죽여야지. 정확한 기차칸에 찾아 들어가라. 싫은데? 그냥 기차를 우리가 다 점령하면 안 돼요? 기차칸에 가야 돼 꼭? 왜?
다 터셔야 돼요, 다.
발각됐어요. 누구야? 누가 발각됐어? 허접.
야하.
<laughs>
들켰어.
빨리 가죠. 뭐야, 내 아들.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어? 어.
아!
뭐야, 뭐 벌써 쓰러져요? 뭐 했는데?
떨어졌어요.
뭐 어쩔?
구하지도 못하는데 저건.
바위에서 떨어졌어.
와, 레벨 높으신 분이 저러고 있다.
<clears throat> 이게
트롤링.
<laughs>
고렙의 컨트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 그렇군요.
얼마나 좋아.
Keycard.
진짜야, 살려줘!
Keycard 먹으셨어요?
살려줘. 나 먹었어요.
살려줘!
베라님 그거 하나 여세요, 그냥.
어디?
개추 퍼컵에 개추 퍼컵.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아.
어디?
베라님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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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뿅.
살았정.
오. 딱 찾았네요, 정확히.
난 천재니까.
이야,
<laughs>
이거 열차도 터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이거 가방 어디 있어요, 가방?
열차 털어야 돼요, 이거.
가방 어디 있는데?
이게 헬기에서 떨어질걸요?
우리가 카르텔인가?
야, 빨리 야, 찾은, 야.
야, 진짜야, 거기 드릴 설치할 필요 없어.
아, 털어야지.
찾았어요, 하나 찾았어요.
털어야죠, 그래도.
<clears throat> 아니, 저 빈 곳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니까 이거 말이에요, 이거. 이거 털라는 거 아니야, 지금?
아, 네, 맞아요. 터미널 드릴 찾아야 되는데, 이거.
빨리 찾아요, 뭐예요? <laughs>
베라님이 찾으셔야 합니다.
안 돼. 고랩들 뭐예요?
인질돌잼.
아니, 뭐야? 우와! 멘티스!
멘토스?
팩 찾으셨네요, 팩.
네네. 빨리 하나 더 찾아요.
이야, 역시.
하나만 더 찾으면 된대. 어이, 뭐야? 아니구나. 그래서 그 가방 어디셔요, 님들아?
그러게요. 어딨더라, 이게?
가방 하나도 안 찾았어? 가방 두 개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터미널 드릴이 필요한데, 그거 어딘지 모르겠어요.
헐, 개실망. 개망.
<laughs> 대망.
개망잼. 아, 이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열차 안에?
뭐야, 스나이퍼.
열차 안 해요?
열차 안에 있지 않을까요? 여기 지금
스나이퍼 내 거야. 아. 스나이퍼 20마리를 따야 돼. 아, 저기 있네.
20마리요?
내일 오네. 야, 이 객!
헐.
헐.
크고 굴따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니, 저걸 어떻게 가져와?
진짜 헐이다.
뭐야, 나 때려.
어떻게 저따 떨어지?
누가 나 때려요. 빨리 혼내줘요.
제가 혼내겠습니다.
뭐야? 스나이퍼다. 스나이퍼 개멀다.
내꺼.
죽였네.
사인폰 맛있죠.
아, 드릴 빨리 고쳐요. 아무것도 없나?
아, 고칠 필요 없어요. 나 다운됐죠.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럼 뭐하러 설치해서 시끄럽게? 아, 저분 왜 자꾸 다운돼?
저요? 떨어졌어요, 또.
변태인가봐, 저분. 저분 어떻게 살려주지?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 이게 바로
나 다운될 거야! 라고.
고레베 컨트롤입니다. 고레베 컨트롤. 필요가 없어요, 필요가.
와.
저 좀 살려줘요. 야, 진짜야, 가방 버리고 와서 나 좀 살려줘. 고마워.
고마워라! 내가 살렸는데요?
<laughs>
Get the fuck up.
내가 지금 달려와갖고 내가 살렸는데?
베라님 배신감 느꼈어.
아, 이거, 그 뭐냐, 살리는 게, mastermind skill 마지막 스킬 중에 한 번에 살리는 게 있어요.
호잇! 아어. 호잇! 나 괜히 달려왔네, 그럼. 힘들게 달려왔는데?
죄송해요. 제가 괜히 쟤한테 부탁을 해갖고. 저 새끼가 나쁜 새끼예요.
아니, 그래서 드릴 찾았어요?
네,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그래요?
가져왔네.
좋아. 잘했어요.
열자.
내가 할래. <laughs>
이거 반대편 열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반대편 열지 마세요, 이거 문.
됐다. 이거요? 여기요?
열면 안 돼요. 이거 열면 안 돼.
왜요?
이거 열면 여기로 경찰 들어와요.
왜요?
막기 힘들잖아요.
왜요?
네.
베라님 열로 가십니다, 이제.
아, 네, 네, 저격수 내 건데.
<laughs>
안 돼.
드릴 제가 더!
베라님, 베라님, 고치고 있으셨어.
<laughs>
<laughs>
어머! 어머, 여기 누가 뚫어요!
진상공개.
이거 드릴 돌아가요.
진상공개.
헐.
누가 했을까요?
우와, 쩐다. 개무섭.
과연 누굴까요?
헐! <laughs> 시청자.
누가 했을까요?
<laughs> 왜 그래?
아야, 아야.
안 돼, 왜 그래? 내가 안 그랬어요.
저는 빨간색 이름이 뜬 어떤 인물의 뒷모습을 보았습니다.
빨간색 이름이요?
네.
빨간색 이름 뭐래?
누군지는 말 안 할게요.
빨간색 이름 누구냐? 쩐다.
그러게요. 해커인가봐요. 빨간색 이름이야.
<laughs>
와치독스에서 여기로 침범한 건가요?
어? 핸드폰 끼네요, 다들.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laughs> 해킹당하고 있어.
<laughs> 3번이, 아, 나 이거 적응 안 돼. 내 핸드폰 어딨죠? 뭐요? 오, 쉐끼. 쉐끼마. 쉐끼.
2대1입니다.
춤출까요? 어떻게 춤췄어, 아까? 이프님, 또 춤추는 것 좀 보여줘요.
저 저격수 당. 네.
이프님 춤추는 거 완전, 어디 있어? 이프님 어디 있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 없네?
저 2층이요.
아, 뭐예요? 변태처럼.
저격총.
왜 혼자, 외톨이에요?
네, 얼마나 좋은데요, 혼자 있는 게.
세 명이 여기 있는데 왜 혼자 있어요?
그래서 데이즈도 혼자 다니다가 맨날 털려요.
우동파리님 또
변태라서요?
애들이랑 메탈 슬러그 하고 있습니다.
오셨네요. 이거 고장났다.
이게 얼마나 재밌는지 아세요? 메탈 슬러그 숨어갖고 애들 총 쏘는 거. 죽어 임마.
이거 고장났어요.
고장났어요?
네.
잠깐만. 그 밖에 있는 거 수리하면 안 되는데?
열지 말라니까요.
<laughs>
밖에 있는 거 하지 마세요. 그거 수리하면 안 돼.
인상모드 부들부들.
아, 안 되겠네, 저분들.
아, 님들 쫄았음? 아, 남자.
네, 저거 하면 안 돼요. 경찰들이 얼마나 들어오는데, 거기로.
한번 가요? 한번 가요?
패기도 없어.
업그레이드까지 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laughs> 이분,
헐. 헐.
아, 싫으시다면 안 할게요 뭐. 전 착하니깐요.
저분 도움이 안 되네.
저요?
<laughs>
제가요? 안 되겠다.
왜 이렇게 도움이 안 되세요 진짜.
아니요, 다요, 님들. <laughs> 오!
네? 네. <laughs>
나 이거 왠지 하고 싶다. 여기에서
안 되겠네. 스나이퍼 잡지 말아야겠다.
점프해서 저거 올라갈 수 있나? 헛! 오, 정확해. 님들 할 수 있음? 할 수 있음, 이거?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봤어요?
하이!
아, 역시 안 돼.
왜 이렇게 무거워?
허접하군요. 고랩 한번 보여주시죠.
안 돼!
아, 허접들! <laughs> 깨깨깨깨깨. 오, <laughs> 아, 스테인이 개못함. <laughs>
제가 그 전설의 발컨입니다.
고장났어.
와.
아, 진짜 못한다, 스테인이. <laughs>
와, 이거 총 쏘면 이렇게 돼? 와, 이거 총알 비끼는 것도 나네?
모두가 미쳐가는군.
쩐다.
원래 게임은요, 내 생각에 그렇다? 게임을 완전 잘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이상한 짓거리 하면서 놀아야 재밌어, 방송은. 안 그런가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뭐, 예를 들면 트롤링이란, <clears throat>
<laughs> 예를 들면 아, 잠깐만, 나 없어? 제기를. <laughs> 수류탄 던질라 했는데 없네.
<laughs> 아,
폰이 가볍네? 화질 좋다. 화질 좋죠? 제가 화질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1000K 치고는 되게 좋아. 와, 사람냄새 형님 오셨다. 아, 형님 아니지? 아, 형님은 아니네. 아무튼 반갑습니다. 사람냄새님 어서오세요. 맞다, 사람냄새님! 우리 회장 자리 차지하셨더라고? 사람냄새님 회장이야. 회장 자리.
박수.
쩔어. 지금 회장이 박빙이야. 회장들이 1, 2위가 박빙이에요. 지금 절대연애주의 형님하고 사람냄새님하고 회장 자리가 완전 지금 완전 다투고 있어. 근데 지금 회장은 이제 원래 내가 탈환할 거야? 안 될걸요? 우리 회장들이 얼마나 빡빡한데 안 될걸요? 우리 회장들이 몇 갠데. 어머, 너 뭐니? 경찰님? 드릴 좀 빨리. 됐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다른 곳 열라고 열어준 거예요.
이거 왜 이중이에요? 우와!
여러 개 있어요, 금고가.
이거 뭐야? 유탄 확보하기. 우왕.
우와.
이게 뭐야?
와, 사람냄새님. 와, 초콜릿 100개? 와, 초콜릿 100개 언제 모았어? 어? 200개? 헐! 개쩐다.
안 돼!
잠깐만, 유탄 터진다.
뭐야? 누가 이 짓거리 했어? 뭐야? 왜?
누가 쌌군요.
뭐야?
경찰들이 쐈어요.
와, 400개라고요? 와,
야, 진짜야!
와, 나 근래에, 뭐야, 님들 왜 변태처럼 세 명이서 이렇게 누워있어?
야, 트롤이 아니라 저거야. 경찰이 쐈어. 유탄을 경찰들이 쐈다고.
와, 나 최근에 초콜릿 와, 400개?
아, 쟤
초콜릿 400개야, 400개.
U2.
님들, 초콜릿 400개라고 왜 가만히 있어? 아!
어?
초콜릿 400개요?
우와, 초콜릿 400개.
초콜릿 400개라고, 400개.
오.
와, 대박.
방송 좀 달달해지나요?
와.
베라님?
오늘 좀 이제 초콜릿 좀 먹어, 400개씩이나 받았으면 달달한 방송 가야죠.
야.
님들 달달하지 않으니까 나가요, 빨리. <laughs>
안 되겠네. 나갔어. 진짜 나갔어, 쟤.
누가?
진짜 나갔어.
진짜 나갔어, 쟤.
저분 나갔어? 사람냄새님 들어오세요. <laughs> 사람냄새님 지금 일하시는 중인가?
<laughs> 그새 들어왔어.
아, 잘 좀 해봐요, 님들.
흑흑, 알겠습니다.
고랩들 뭐예요, 고랩들.
A 합시다, A. A.
안돼요, 삐.
아니, A 해야 돼요. 안 되겠어.
다 됐다, 마이크 되겠지? 우리 신 온다. 가끔 시청자분들 퀴표 주시고 해주세요. 저 퀴표 엄청 잘 써요, 사람냄새님. 저 여태껏 퀴표로만 쏜 초콜릿만 9,000개입니다.
저기,
이푸님,
A 아이템으로 바꿔주세요.
왜요?
이게 B로 하니까 유탄이 다 터지고 난리 나갖고 안 되겠어요.
아, 왜요?
그럼 진베라님 B 아이템으로 하셔도 돼요.
<laughs> 잠깐만, 여기다가, 잠깐만, 잠깐만.
총만 쏘지 말아주세요.
찐아, 없어, 오빠한테, 아이디가.
이프님 포기하셨어.
BJ님, 이 잘하시면 돼요. 나 완전 잘하는데? 나 완전 개고수인데? 아, 이게 찐이에요? 잠시만, 찐이나 찐아, 잠깐만, 오빠가 초대해줄게. 나 이게 찐이구나. 됐나, 찐아? 들려요? 모시모시. 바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소리가 커? 오메.
됐어. 잠깐만. 찐아 목소리가 은근히 큰가? 괜찮나?
별로 안 크신 것 같은데요?
볼륨이.
어, 나 말해도 되나?
말해요.
네, 말씀하세요.
편하게.
왜 오자마자 이렇게 웃어?
아, 민망해서. 너무 오랜만이라.
민망해서. 개박가님 어서오세요. 이제 채팅창은 찐이한테 넘기고 나는 고고싱 해야지.
예.
예. 근데 잠깐만, 찐아 너무 큰 거 같다?
줄일게.
아니, 오빠가 어떻게 줄이는 방법 있나? 이거 어떻게 줄여?
이제 안 해.
사운드 설정 가능할걸요?
다른 분들은 어때요? 많이 큰가?
아니 오빠 방송이니까
리아래요, 진짜가.
한 사람만 목소리 줄이게 안 되나?
토크온처럼 안 될 거예요, 아마.
어쩔 수 없다. 다른 분들 소리를, 아, 찐이가 목소리 조금 크기가 비슷하다고? 나랑? 찐이가 조금만 더 줄여주면 될 것 같다.
어허.
마이크 수정한 거 있어요, 지니님. 하면.
됐어요? 찐아? 찐아 말해봐요.
증폭을 줄일까?
뭐 그래도 되겠다. 증폭을 한 칸 낮춰도 될 것 같아.
줄였어.
됐어, good.
베라님, 번지점프 하시죠?
그럴까요? 야! 늦게뿔! <laughs>
<laughs> 아, 빨리요. <laughs> 빨리 해주세요. 안 돼. 나 2초 남았어.
사랑하는 사람 이름을 3번 얘기합니다.
같이 갈 동료가 필요해.
알았어. 오! 늦게뿔!
아, 잡혔어.
누가 잡혔어요, 벌써? 뭐예요? 경찰 옆에 있잖아.
시간이요.
아, 뭐야? plan A 실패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다시 시작하려고 떨어지라고 했어요.
아, 개실망, 진짜, 님들.
시민이 저 봐가지고 걸렸어요.
아! 떨어지면서 경찰 한 명 잡았어요, 개간지. 찐아.
어?
사람냄새님이 초콜릿 400개나 쏘셨어.
오, 오늘 발렌타인데이야?
어? 오늘.
오, 오, 죽이는데.
몰랐어? 오빠한테 왜 초콜릿 안 줌?
어?
오빠한테 왜 초콜릿 안 줌?
아, 미안해.
<laughs> 귀요미. 여러분들 제 여자친구예요.
반갑습니다. 나 실제로 고개 숙였어요.
<laughs> 바보. 여러분들 제 여자친구 게임하는 거 겁나 웃김.
그러면 저희 베라님 빼고 하죠?
아, 그니까 게임을, 그니까 이거는 내 여자친구 캠 키고 방송해야 돼. 내 여자친구 있잖아. 그 FPS 게임이나 이런 게임할 때 마우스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고개 움직여요. <laughs> 귀요미. 어제 스프린터 셀 하는데 막 고개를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는데 완전 귀요미. 1픽 불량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뭐야, 찐아 채팅창 읽어줘야죠.
어어.
예예예.
웃다가.
웃다가 <laughs> 화면에 따라 고개 따라. 아니, 그니까 화면에 안 보이는 거를 고개로 이렇게 보려고.
아, 졸렵다.
보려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데 있잖아. 이런 데 이렇게 있으면은 고개를 오른쪽으로 틀어요.
이게 바로 진짜 plan B.
우리 여친님이 고개를 여자친구 오른쪽으로 막 이렇게 틀어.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laughs> 귀염 귀염귀염해요.
걸렸죠? 어차피 plan B야.
plan B예요 지금?
네, B예요, B예요, B.
네, plan B예요.
레이싱 할 때 몸을 좌우로.
그냥 쏘고 다니시면 돼요, 이제.
탐구성이 <laughs> 좋으시네요.
<laughs> 찐이, 뭐야?
엎드려.
이거 왜 안 열었어? 님들 어떻게 갔어? 님들.
중간에 오는 길이 있어요.
어.
싫어, 나 이거 열래. <laughs> 님?
네? 따세요?
뭐야? 너 누구야? 깜짝이야. 어디서 총 들었어?
이거 시민들 다운시킨 다음에 타이 하시면은 확률적으로 카드 줍니다. 참고로.
아, 그래요?
네.
그럼 그거 나 줘요.
없어요, 지금. <laughs> 이미 다 열렸어요.
왜요?
베라님 너무 늦으시네. 아.
뭐가요?
방송의 재미를 너무 늦으신 거 아니에요?
이것도 못하잖아요, 스테이님.
<laughs> 네, 네, 네.
<laughs> 해봐요. 또 실패하겠지?
이야! 아!
<laughs> 진짜?